음, 오늘은 대망의 육 주 챌린지 마지막 체크 날입니다. 아, 결과가 진짜 잘 나와야 되는데 지금 마음이 너무 불안한 상태로 마지막 체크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. 아, 맨 처음에 삼 주 진짜 잘했는데 중간에 스트레스 받는 거를 왜 먹는 거로 그렇게 풀어댔는지 막 너무 많이 먹었어가지고 마지막에 일주일은 다시 정신 차리고 최선을 다해서 하기는 했지만 그래도 결과가 어떻게 될지 지금 매우 두려운 상태입니다. 아, 내 오백 불 돌려받아야 되는데 오백 불 못 받으면 어떡해요. 내 소중한 오백 불. <laughs> 젠장. 인바디 재러 와서 매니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. 너무 떨려요. 어떡하지? Okay, let's go.
Crushed it. <laughs> Congratulations.
Amazing! Because of you, I made it!
<laughs> Oh my god.
짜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코스트코에 들어왔는데 여기에 온 이유는 지금까지 열심히 노력을 했으니까 맛있는 걸 먹어야 되지 않을까 하고 그래도 들어왔는데 챌린지의 목표가 뭔가 그건 좀 약간 이상하긴 한데 흐름이 시작하기 전에 살 채우고 시작하고 끝내고 다시 채우는 이 마인드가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들어오자마자 protein bar가 보여서 protein bar를 구경을 해야겠어요. 럭스, 오! 오 불 오십이나 할인해요. 지금 여기 앞에 보이는 럭스바야? 알엑스바야? 알엑스바 이거 protein bar 오 점 오 불이나 할인하는데 이거 생각보다 괜찮았는데 막 맛있다 이것까진 아니었는데 Simply Berry protein bar 이것도 사 불이나 할인했는데 십오 점 구구밖에 안 하네. 몇 개 들은 거지?
어, protein bar를 사야 할까요? 오늘 이 행복한 날인데 그래도 잘 유지하기 위해서는 사야 할까? 일단 맛있는 거 한번 둘러봐 볼게요. 여러분, 지금 challenge 점검 마치고 얘기 다 하고 집으로 돌아가고 있습니다. 아니, challenge 진짜 중간에 넷째 주, 다섯째 주에 엄청 먹어대가지고 빵이랑 샌드위치 뭐 케이크 이런 거 엄청 먹었거든요. 그래가지고 운동은 계속 했어도 밤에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진짜 많이 먹어가지고 절대 못 이뤄낼 것 같던 challenge여서 마지막 주에 아, 남은 기간만이라도 최선을 다해보자 이러고 진짜 시간 날 때마다 짧게라도 가서 운동하고 먹는 것도 완전 아예 다른 거를 안 먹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지켜서 먹었거든요. 그래서 아, 좀만 좀만 더 일찍 시작했으면, 시간이 조금만 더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불안하게 가서 쟀는데 진짜 다행히 칠 점 일 퍼센트 체지방 감량 돼가지고 돈을 돌려받을 수 있게 될 것 같아요. 아, 진짜 너무 좋아요. 거기서는 이제 더 연장할 생각 없냐, 연장해라, 내가 막 매일 너 트레이너 해주겠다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, 만약에 그 거기를 더 다닌다고 해도 일단은 돈을 다 돌려받고 그 다음에 다시 등록하는 게 더 이득인 것 같아서 제 생각에는. 왜냐면 어차피 크레딧으로 받으면은 한 주에 그 돈을 전부 사용하지 못하거든요. 한 주에 뭐 이십 불인가 이십오 불 이 정도만 쓸 수 있는데 나머지 비용을 제가 더 내야 돼요. 근데 성공하면은 어차피 돈 다 돌려받는 거니까 돌려받은 다음에 새로 뭐 프로모션 같은 거 할 때 등록해서 그냥 다 내고 사용하면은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어서 하, 일단은 돈을 다 돌려받겠다고 말을 하고서는 나왔습니다. 오늘 내일 중에 체크해서 이번 주 안으로 돈을 돌려준다고 하는데 그거는 일단 더 봐야 될 것 같지만 어찌됐건 육 주간 고생한 나 자신 칭찬해. 너무 행복해요. 돈을 돌려받게 되다니. 아, 진짜 고생했다. 일단 오늘은 고생했으니까 이따가 저녁 때 친구 만나기로 해서 얘기도 하고 하면서 맛있는 것도 먹어볼 생각입니다. 오랜만에. 아싸, 행복해.
I had to take this one. <laughs> Oh my god. Mentality is a thing. Respect to seven point one body fat loss.